점토요리사입니다. 제가 오늘, 네, 제가 오늘은 어, 어, 실리콘 몰드 점토를 만들 건데요. 이거 출처는 멍뭉이님 거예요. 네, 준비물 소개를 하자면 이런 섞을 꽃, 그리고 섞을 거 이렇게 준, 그리고 아이클레이, 탱탱 아이클레이, 여기 아이클레이 흰색, 저는 주황색 색을 입혀놓은 게 있고요. 그걸 사용할 거고, 이렇게 물, 식소다, 그리고 주황색 물감을 할 건데요. 먼저 종이컵에 이런 저 종이컵을 이렇게 잘라주고 왔고요. 종이컵에 요 점토를 추가했어요. 아이클레이. Oh my god, 물 흘렸어. 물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제가 이거 하다가 끊겨가지고 다시 찍는 거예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이 아이클레이에다가 물을 넣어주신 다음 휘핑크림 느낌으로 이렇게 저어주래요. 짠짠짠짠짠. 이거를 완전 휘핑크림처럼 약간 되게 저어주고 오겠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자신이 몰드 뜰만한 것도 또 준비를 해주세요. 저는 그릇이랑 수저 이런 걸로 준비를 했다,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안 찍는다면 이렇게 섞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려가지고 어, 이렇게 안 찍는 거고요. 물이 모자르면 중간중간에 추가를 하고 있어요. 아무것도 추가 안 하고 물만 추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물만 추가해서 이런 식으로 아이클레이랑 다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근데 이게 완전 휘핑크림 될 때까지 저어야 되는데 전 지금 이거 한 십 분 동안 저고 왔거든요. 근데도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엄청 많이 저어주세요. 돼요. 저어주고 오겠습니다. 이제 계속 계속 물을 계속 추가해서 섞고 있어요. 막 손으로도 막 섞고 막 자꾸 휘핑크림 느낌이 안 되는 거예요. 저 옛날엔 진짜 잘 됐는데 물을 계속 계속 추가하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돼서 짜증나요. 진심. 그래서 종이컵도 바꿨어요. 진짜 걔 남은 젓가락도 벌써 이렇게 됐어요. 이게 좀 높아가지고 잘 안 보일 거예요. 종이컵이 높아서. 이걸 계속 계속 섞는데 안 돼요. 자꾸 흐르는 점토만 되고. 일단 그래도 끝까지 최선 다해서 적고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해주고 왔는데 저 진짜 정확하게 시계를 보면서 저었어요. 진짜 정확하게 십오 분, 십칠 분이 걸렸습니다.
이런 식으로 물 진짜, 아, 이렇게 되면 좋은데? 잠시만요. 여러분들 맨날 이렇게 찍어야지 이제 더 편해요. 진짜 계속 물을 진짜 많이 넣었어요. 이런 식으로 됐죠? 완전 잘 나요. 약간 흐르는 점토도 사용해도 되는데 손이 너무 잘 묻어가지고. 여기 소다, 저 식소다에 넣을 거고요. 소다는 진짜 조금만 넣어야지. 아, 일단 이 정도만 넣을게요. 지금 저 혼자 막 점토랑 숟가락이랑 누가 이기냐 막 이렇게 하면서 막 했었어요. 진짜 완전 힘들었어요. 아직도 잘 이렇게 안 뭉쳐졌으면 좀 더 이렇게 넣어주세요. 좀 이번엔 많이 넣었어요. 이거 약간 뭐냐, 일반 점토랑 되게 비슷해요. 근데 이거 멍멍이님 출처더라고요. 나도 옛날에 이렇게 해봤는데 좀 쪼그라들어서 안 좋던데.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멍멍이님 어떻게 되셨는지. 어? 손 안 묻는다. 근데 되게 잘 흐른다. 아, 일단 손이 너무 아파. 일단 이걸 한, 한 뭉텅이로 이렇게 뭉쳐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이제 잘 모아질 거예요. 왜냐면 소다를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아주고 올게요. 얘도 이런 식으로, 얘도 숟가락도, 아니, 나머지 젓가락도 이런 식으로. 아, 어, 망할. 손에 다 붙어. 일단은 소다를 넣으면 손 안 붙는데. Oh my god. 일단은 얘를 다 일로 옮겨주고 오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고 왔는데요. 아, 스탠드를 안 켰네. 근데 이게 너무 잘 흘러서 좀 문제인데? 그 약간 물이 좀 많아요. 휴지로 한번 한번 해볼까? 휴지가 먹을, 얘 클레이가 휴지에 막 붙을 것 같은데 느낌은? 봐봐, 이것 봐. 물기를 좀 빼고 싶은데. 일단은 먼저 접시랑 그 준비를 할게요. 너무 잘 흘러, 점토가. 제가 물을 마구마구 섞어가지고. 근데 이렇게 될 줄은 정말 정말 몰랐습니다. 오늘 어, 너무 잘 흐르죠? 손으로 진짜 절대 안 묻고 짜증나요. 일단 먼저 이걸 덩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세 덩어리를 만들어줬답니다. 아, 손이 좀 붙긴 붙어 진짜.
어, 지금 이렇게 퍼지게 냅둬주세요. 어, 붙겠다. 이런 식으로. 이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준비를 해주세요. 저는 이렇게 준비를 해줬고요. 핀셋을 준비해 저는 이 물결 접시랑 원형 그릇을 할 거고 나이, 수저랑 포크 할 겁니다. 먼저 제일 큰 것에 여기에는 얘네를 복제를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이거 두 덩어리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아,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 꾹 눌러주세요. 꾹 이렇게 해주신 다음 이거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어? 죄송해요. 잘 안 보이시나요? 전 잘 보이는데. 얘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끝 됩니다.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띄워주셔서, oh my god. 이거를 아이클레이가 근데 좀 굳는 시간이 많잖아요. 음, 그래가지고 좀 오, 완성작을 보여드리고 싶은데. 일단은 얘를 자신이 얘를 굳혀 놓을 곳에 저는 일단 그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레진 복제하는 게 완성이 됐고요. 네, 그리고 이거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진짜 진짜 제 출처 아니고 멍멍이님 출처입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점토요리사였고요. 한 번씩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당당당당당. 아, 저 이것도 빨리 올리고 또 한 개 더 또 케이크 만들기 올릴게요. 네, 그리고 절대 천점 이런 거 안 되고요. 라이트 클레이 아니면 이런 것만 되고 수제 클레이는 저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그럼 안녕.